이제 V자를 해가지고 V자를 눈에다가 이렇게 갖다 놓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눈 동자를 굴려서 계속 위로 딱 치켜 뜨는 거예요.
네. 잘하고 있는 거 맞나요? <laughs> 아, 아, 그래요?
<laughs> 못생기게 나와서 안 되겠다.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앤영 피부과 류정호 원장입니다.
유앤영 피부과의 김지영 원장입니다. 그 진료 보다 보면은 피곤해 보여서 피부과에 오시는 분들이 꽤 계시잖아요.
음, 생기 없어 보이고, 좀 활기 없어 보이고, 네.
네, 네, 음, 네. 사실 이제 피곤한 거와는 상관없이 피곤해 보이는 이제 그런 원인 중에서 눈밑이 까매져서 다크서클, 다크서클이 뭐 턱까지 내려왔다 이러면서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음, 음, 어, 그쵸, 네.
그래서 이 다크서클의 원인, 당연히 원인에 따라서 치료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원인을 알으셔야 되고요.
어, 음,
그리고 이 원인에 대한, 대한 치료 방법, 그리고 이제 집에서 무엇을 하실 수 있는지까지 정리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음, 네.
네. 뭐, 네.
원인은 또 간단하게 요약을 하면 혈관, 색소, 탄력, 그다음에 지방 혹은 꺼짐, 한 네 가지 정도로 요약해서 말씀드릴 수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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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로감이나 수면 부족도 다크서클의 원인이긴 하지만 잠을 잘 잔다고 해서 생긴 다크서클이 사라지거나 그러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다크서클이 심하신 분들은 정말 뭐 피곤하거나 뭐 스트레스 받아서 뭐 이런 게 아니라 정말 뭐 예를 들어서 어머니 아버지가 조금 다크서클이 좀 심하거나 뭐 눈밑 지방이 조금 심하거나 뭐 그러면은 어린 나이에도 조금 그런 게 좀 보일 수는 있죠.
음. 음. 어, 그죠. 어. 음, 음. 있, 음, 음. 음. 그쵸.
네.
그래서 다크서클이 피곤해서 생긴 다크서클이냐, 아니면 정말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유전적으로 내가 어렸을 때부터 생긴 다크서클이냐를 감별하는 방법은 다크서클의 정도가 편차가 좀 심하신 분들, 이런 분들은 당연히 피로감이나 생활이라든지 음식이나 이런 거, 수면의 질 이런 데 관련이 있고요.
음. 음. 음.
그런 거랑 상관없이 계속 이제 좀 유주얼하게 항상 비슷한 다크서클의 형상을 보이시는 분들은 피로감 자체가 어, 큰 원인이 되지 않을 수도 있다.
음.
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색소에 의한 다크서클은 중요한 게 이제 일 차적인 거냐 아니면 이 차적인 거냐, 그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어.
뭐 일 차적인 거는 눈 주위에만 이렇게 좀 색소가 조금 이렇게 있으신 분들, 둥그렇게 색소가 좀 있으신 분들이 있거든요.
음. 음. 있죠, 있죠. 네, 네.
그 다음에는 이제 이 차적으로 생긴 거죠. 뭐 예를 들어서 뭐 아토피가 있다든가 아니면은 눈 주변에 좀 가려움 때문에 습진이 생겨서 자꾸 이렇게 만지게 되면 그런 어떤 염증에 의해서 이제 색소 침착이 생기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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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경우에 따라서 치료를 해야 되는데 일 차적인 경우에는 솔직히 많이 어려워요. 내가 가지고 있는 색소이기 때문에 조금 치료가 어렵고 좀 좋아지긴 할 수 있어요.
음. 음. 좋아지게는 돼요.
예, 예를 들어서 뭐 레이저를 조금 한다든가 아니면 미백 연고를 아니면 조금 바른다든가, 네, 그쵸.
네. 미백 레이저 바르신다. 미백 관리 같은 것들. 네, 맞아요.
그러면 좀 환하게 할 수 있고, 이 차적인 거는 이제 원인 제거를 해주면, 예를 들어서 뭐 가려움이라든가, 그쵸, 염증 관리를 해주면 그게 좀 호전이 되면서 남은 색소 침착은 역시 똑같은 방법으로 뭐 레이저나 아니면 미백 연고나 이런 거를 해서 조금 개선을 시킬 수 있는 거죠.
맞습니다. 음, 네. 그쵸. 음, 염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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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 음, 음.
음.
뭐 혈관은 눈 주위가 피부가 얇잖아요.
그렇죠.
근육이나 혈관이나 이런 게 비쳐 보이는 건데 안에 있는 근육이나 혈관을 없앨 수는 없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피부 톤을 조금 맑게 해주고 아니면 피부를 좀 두껍게 해주는 시술을 좀 해주면은 좀 도움이 된다.
음. 해주는 시술을. 음. 음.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혈관 레이저를 한다든가, 그래서 혈관의 수를 조금 줄여준다든가, 완전히 없애지 못하니까, 아니면은 여기 피부의 두께를 좀 두껍게 해줄 수 있는 시술, 쥬베룩이라든가 아니면은 리줄란 아이라든가 그런 방법들.
음. 음. 네, 네. 음. 쥬베룩이라든지, 음. 음, 아이라든지. 음, 혈관과 색소의 다크서클이 약간 좀 질이 다른 게, 어, 색소의 다크는 약간 이제 좀 갈색, 검정색, 이제 약간 이쪽이면은 그 혈관의 다크는 약간 보라색이라든지 파란색, 약간 붉은색 계통, 약간 요렇게 타입이 조금 나누어지잖아요.
네. 음. 그쵸. 네. 음. 네. 그, 네.
그리고 또 혈관의 다크는 약간 아까 얘기한 것처럼 좀 스트레스나 수면에 의해서 또 흡연 이렇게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좀 눈 밑에 이거를 좀 반영하기 때문에 어, 그런 게 이제 혈관과 색소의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고, 이게 좀 분류가 좀 중요한 게 예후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죠.
음. 음. 음.
치료 방법도 달라지고, 그래서 그 이제 다크서클의 색깔의 그 타입에 따라서 원인을 우리가 결정해 볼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네. 네. 그쵸.
음.
네. 뭐 탄력은 그거죠. 예를 들어서 그 피부를 피면 좀 환해 보이죠.
음. 막 하얘, 하얘 보이지.
환해 보이고 이제 탄력이 저해서 좀 쭈글거리면 많이 어두워 보이게 되죠.
음. 어. 그죠. 우리 뭐 풍선으로만 생각해도 이 똑같은 풍선을 훅 불어서 팽팽하게 만들면 이게 투명하고 맑아 보이는 그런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렇죠. 예, 그래서 탄력이 많이 떨어져 있으면 피부가 좀 어두워 보이고 어두운 것 때문에 다크서클이 심해지는 건데, 탄력 저하형 같은 경우에는 피부의 두께를 조금, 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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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라겐을 재생해서 피부의 두께를 좀 탄탄하게 만들고, 이제 이런 치료에 써마지라든지 아니면 이제 쥬베룩과 같은 다양한 안티에이징 레이저와 스킨 부스터를 이용한 콜라겐 재생, 이것이 탄력에 의한 다크서클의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네. 음, 음. 저는 이제 실도 많이 활용을 하거든요.
네, 저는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시술이에요.
네, 네.
예.
그것도 어떻게 보면 레이저보다는 조금 적은 비용으로 빠르게 효과를 좀 볼 수가 있어요.
음. 비용으로, 네, 가성비죠.
네, 네.
음.
그래서 그런 실을 넣어주면 피부 탄력도 좋아지고 지방도 튀어나오는 걸 막아주고 이렇게 쭈글거리면서 주름이 생기는 증상도 완화해주기 때문에 한 가지 시술로 굉장히 다양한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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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실 시술도 많이 권해드리는 편입니다.
음.
네.
네.
의외로 다크서클은 한 이십, 삼십 대 분들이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저 다크서클이 너무 심해요. 이런 걸 문의하시는 분들이 더 많거든요.
음. 음.
이제 그런 분들은 이제 지방형, 이제 꺼져서 생긴 다크서클인 경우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런 경우에는 저는 필러를 많이, 네, 꺼져서 그늘이 져서 어두워 보이는 거는 해줄 수 있는 게 이제 가, 네, 채우는 건데, 그런 경우에는 필러만 해줘도 정말 많이 개선할 수가 있거든요.
필러, 볼륨을. 음, 다시 채워넣는 방법밖에는. 음. 음, 같아요.
그리고 뭐 이제 지방이 너무 많이 튀어나왔다.
음. 음.
튀어나온 지방으로 인해서 밑에 그늘이 생기는 거죠.
그늘이 생기는 거죠. 네. 그러니까 지방이 들어가도 그늘져 보이는데 지방이 나와도 그늘져 보이는 거.
그쵸. 예, 보통은 이제 눈밑 지방을 예, 줄일 수 있는 방법.
줄일 수 있는. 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실도 그런 방법이 조금 가능, 가능하고요.
가능하고.
근데 심한 지방은 안 돼요.
음. 그쵸.
심하게 처지거나 살이 많이 늘어진 경우에는 수술을 하셔야 되고요.
음. 음.
만약에 그런 경우가 아니다.
음.
그러니까 이거는 시술로도 충분히 좋아질 수 있다 라고 하면은 뭐 실이나 뭐 탄력을 주는 시술, 아니면 뭐 필러를 하거나, 그쵸.
음. 아니면은 직접적으로 이제 니들 고주파를 이용해서 지방의 그 볼륨 자체를 좀 줄여주는 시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쵸. 어, 그쵸. 네, 그런, 네.
네.
저는 부어있을 때 제일 심해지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붓기 관리를 잘 하라고 하거든요.
어. 그쵸, 그쵸.
그러니까 뭐 저녁에 탄수화물이라든가 당지수가 높은 음식 많이 먹지 마라.
음. <laughs> 그치. 그쵸. 음, 그런 게 중요합니다.
예, 그럼 아침에 많이 붓잖아요. 예, 그리고 솔직히 뭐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라.
네, 네, 네. <laughs>
<laughs> 솔직히 늦게 일어나면 많이 붓잖아요.
와, 많이 붓죠.
예.
음.
그러니까 붓기 관리를 좀 잘 하라고 얘기를 저는 많이 해주는 편이에요.
어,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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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근데 나는 이제 뭐 붓기 때문에가 아니라 뭐 탄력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있으신 분들은 저는 좀 아이크림 같은 것도 좀 추천을 해드려요. 근데 이제 뭐 한두 번 발라서는 안 되고 최소한 십이 주, 십이 주를 바르시면은 다크서클과 피부 보습에 이제 눈 밑에 아이크림을 계속 꾸준하게 바르는 것은 굉장히 도움된다고 알려져 있는데, 또 요즘에는 그 아이크림에 아예 마사지 팁이 달려있는 아이크림들이 나와요.
음, 어, 어, 네.
이렇게 바르면서 마사지 되게 할 수 있는 거, 이런 것들도 되게 좀 도움이 되거든요.
음,
주의할 점은 너무 세게 누르시면 안 돼요.
그쵸. 예, 예, 예.
예, 아주 가볍게 빗질하듯이 그냥 가볍게 눈 주변에 아이크림을 십이 주 동안 굉장히 꾸준히 바르시면은 이제 다크서클도 예방하고 그리고 눈밑 잔주름도 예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다크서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한테 <laughs> 네, 유익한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거는 이제 눈 주변 탄력에 뭐 안륜근 이런 것들을 좀 강화해 주는 거고, 이게 이제 근육이나 피부 탄력이 떨어지면 자꾸 지방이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 탄력을 줘서 다시 이렇게 들어가게 하는 그런 방법인데, 이제 V자를 해가지고 V자를 눈에다가 이렇게 갖다 놓는 거예요.
아, 네네네. 음, 음,
눈을 감은 상태에서 이 근육을 이제 이 두 손으로 이렇게 좀 이렇게 멈추게 해준다, 이렇게 딱 고정해준다라고 생각을 한 다음에 이 상태에서 눈 동자를 굴려서 계속 위로 딱 치켜 뜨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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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최대한 위로 치켜 뜨는 거예요.
어, 되게 어려운데요.
되게 어려운데 그러면 눈 아래랑 윗부분이 엄청 당기실 거거든요. <laughs>
잘하고 있는 거 맞나요?
못생기게 나와서 안 되겠다.
아, 아, 그래요? <laughs>
<laughs>